야! 근데 문제는 릴 없는데 이건 놔두고 갖고 있어요. 지금 기억 상실입니다. 질질질질 흘리고 다닌다. 수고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애옹이 밥 먹고 있습니다. 애옹이.
확실히 얌전해졌네, 너. 응? 갯바위만 신발 신었고요. 구명조끼 다리끈 묶어야 됩니다. 가랭이 사이로. 똑까? 똑까. 다섯 시 팔 분이네요. 가봅시다.
딱 오면 돼.
예.
어, 그런 식으로 해봐봐라.
예. 밑밥을 섞어봅시다. 크릴 네 개, 암맥 네 개입니다. 집어제는 두 봉지. 요건 쓰다 남은 거라서 들고 왔습니다. 노란색 황금비요. 안녕하십니까, 통영로기입니다. 오늘은 척포에서 새벽 다섯 시에 배를 타고 통영 내만권 갯바위 한번 내려왔습니다. 어, 최근 척포권 조황 십이월 달이 제일 좋죠. 자, 오늘도 한번 멋진 그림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카메라가 위치가 이상해요, 이게. 아, 어쩔 수 없죠. 갯바위가 평평한 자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자리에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설명할게요. 자, 일 호대 오 점 삼 미터, 릴은 이천오백 번 스피닝 릴이고요. 원추는 semi floating 삼 호입니다. 자, 찌는 구멍찌 일 호에 쿠션 고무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조류를 잘 탈 수 있는 수중찌 일 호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쿠션 고무에 도래고요. 목줄은 이 호, 이 호 삼 미터 정도 줬습니다. 삼 미터 오십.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입니다. 그리고 목줄에는 아무것도 안 채웠습니다. 안 채워도 이 경단 무게로 채비 정렬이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안 채워도 돼요.
크릴은 자, 부피에 비해서 너무 가볍다 보니까 이렇게 채비 놀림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잡어 많을 때는 또 오히려 불리한 경향이 있어요. 눈에 좀 잘 띄고 부드러워서 잘 따먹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약간 딱딱하면서 채비를 안정시킬 수 있는 이런 옥수수나 경단 이런 게 좋습니다. 바닥에 풀이, 바닥풀이 올라왔으니까 수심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좀 줄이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새치다. 야, 경단의 새치가 와, 대단한데. 아, 바닥에 금방 붙는다, 조류가. 어이, 뽑아가요. 깔간 거 봐라. 조류도 발 앞으로 약간 오고요. 어, 채비도 어차피 깔아앉으면서 발 앞으로 오잖아요. 그리고 바람도 다 세 가지가 다 같은 방향으로 오고 있습니다. 이로 찌 가지고 멀리 캐스팅해도 벌써 채비 안착되면은 한 발 앞에서 십 미터 앞에서 안착되고 조금 있으면 이제 오 미터 앞까지 붙어버려 그냥. 자, 채비 바꿔야겠다. 어, 저라. 아, 또 낚시 안 되네. 벌써 열한 시 삼십칠 분이네. 오랜만에 보죠. 미지근해도 좋습니다. 이 밥이네. 어, 이 국이네. 육개장, 김치, 끝. 김이라도 하나 들고 올걸. 음. 아, 어제까지 잘 나왔다는데 몰라요. 아기가 나오네. 점심 먹고 쉬고 나니 용왕님이 일어나셨습니다. 낚시 다섯 시간 만에 입질다운 입질이 왔습니다. 찌가 잠기고 체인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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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 우, 먹어. 우, 우, 아.
야, 도다리다, 도다리. 으씨, 도다리가 올라오노. 아씨, 경단 먹고. 야, 경단에 도다리가, 삼자 도다리가 올라오네요. 완전 미끼가 바닥에 깔리는 것 같다. 한번 재볼까요? 삼십오가 넘는다. 한 삼십칠 되겠네. 도다리. 금어기면은 방생해줘야죠. 도다리 금어기. 도다리 금어기는 십이월 말에서 일월 말 방생. 저, 아따, 혹돔인 줄 알았네. 돔, 돔은 아닌 것 같았어요. 꾹꾹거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돔이면은 도다리일 거라는 상상도 못했네. 아까 물이 빨리 가다가 살 죽었을 때 입질 들어왔는데 한 마리 싸움이가 힘들다 아이가. 한 마리 싸움. 야,
한 마리 걸었네, 원동이.
야, 야, 감시 한 마리 왔습니다. 금방 한 마리 왔네요. 감시 한 마리. 돼지 감시. 잡아도 이런 거 잡아야 하는데, 이런 게 한 오자 되면은 참 손맛이 있는데. 아따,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 오늘 진짜 어렵다. 아, 그래도 얼굴 본대. 아, 왔어요, 왔어.
또 선장님 왔을 때 또 한 마리 올라갔네. 물 밑에 요렇게 뻗어나가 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터집니다. 그게 쓸려서. 가까이 와서 입질을 받아 가지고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자, 경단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빨 자국 있죠, 이래. 활성도 좋을 때는 복어 같은데 이걸 싹 다 먹는데 먹다 맙니다. 이럴 때 또 감성돔 입질합니다. 근데 옥수수 쓰면은 깔끔히 없어져요. 지금은 경단이 답입니다. 조류가 죽어서 지금 이 호찌인데 일 호찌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찌를 바꾸겠습니다. 지금은 캐스팅 해가지고 원줄을 그냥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유동식으로, 자, 일 호가 조금, 조금 빠르지만 찌매듭 쪽으로 천천히 다가오거든요. 줄을 내려가라고 주는 것보다는 천천히 이렇게 내려갑니다. 눈에 잘 띄게 경단이 어필을 좀 하는 거죠. 자, 밑밥. 오! 그렇지. 좀 천천히 해볼게요. 기다려 볼게요. 그냥 다 먹으라. 그냥 다 냠냠 냠냠 해라. 냠냠. 왔다 그래. 한 마리 더 왔다 이가 그래. 우와, 샤샤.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우와, 우샤샤샤. 아까보다 조금 더 큰 것 같다. 아샤, 아샤, 우샤샤샤. 아, 뿌리 쪽으로 가는데. 아, 뿌리 쪽으로 가는데. 아, 희끗희끗 보입니다. 뭐고? 참돔이네, 참돔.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빨간 거. 우우. 그래도 도마애가. 아따, 이쁘네. 아, 또 한 마리 왔어요. 참돔. 짜짜짜짜. 참돔아, 오랜만이다. 자, 참돔이 왔습니다. 한 마리 더. 아, 빵이 감시가 더 좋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아, 날이 이래가, 아, 끝내 한 마리는 더 안 나오네요. 딱 아기자기하게 손맛 좋게 보고 갑니다. 철수하자, 철수하자. 물고기 때문에 젠장 물었다. 철수하자. 청소도 해야 되고 정리할 게 많다. 자, 감시 두 마리. 아니, 감시란다. 돔 두 마리. 보기 좋죠. 감시 한 마리에 흰색, 빨간색. 왕따봉. 언제 봐도 이쁘대. 감시는. 니도 들어가라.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들게.
로기님 아니세요?
예, 맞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구독자님, 아니, 긴가민가해서 인사를 못 드렸네, 아까.
예, 아, 손이 더러운데요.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저도 똑같은데, 뭐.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양아. 요, 요, 요 온풍기 앞에서 딱 활짝 폈네. 응? 활짝 폈어요. 딱, 이야, 다 막. 갈게. 양, 양 하나, 양.